Overflow with thanksgiving. 감사함으로 차고 넘치게 하라 그랬는데, 이 넘치게 하라는 그 언어적 의미는 마치 제방의 뚝에 물이 흘러 넘친다는 그런 의미입니다. 인색함이 아니고 억지로 함이 아니라 정말 마음으로부터 이 온전한 감사. 그래서 이 제목이 날마다 추수감사절입니다. Daily Thanksgiving. 날마다 추수감사절 보내라는 이 얘기는 매일매일 감사하고 모든 일에, 즉 범사에 하나님 앞에 감사의 삶을 살아라, 그런 의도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이 바울 사도가 이제 복음을 증거하다가 로마 감옥에 갇혀 있는 중에 그의 제자 가운데 한 사람인 에바브라가 개척한 골로새 교회에 대한 소식을 듣고, 특별히 그 골로새 교인들에게 믿음이 싹이 트고 또 사랑의 실천의 소식이 들리고 저 보이지 않는 하늘에 쌓아둔 소망을 가지고 산다는 이 편지를 접하고, 그는 하나님 앞에 그들의 이 신망에 대해서 기도하면서 감사했다고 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제 예수님을 자신의 구주로 받은 이 골로새 교인들이 새 사람이 되었으니 앞으로 이제 새로운 삶을 살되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삶을 살아라, 그렇게 권면하고 있습니다. 오늘 원문을 자세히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그러므로 너희가 그리스도 예수를 주로 받았으니 그 안에서 행하되 그 안에 뿌리를 박으며 세움을 받아 교훈을 받은 대로 믿음에 굳게 서서 감사함을 넘치게 하라. 날마다 감사 생활을 하려면 어떻게 살면 될까요? 매일 감사. 그 첫째가 바로 이 6절 하반절에 너희가 그리스도 예수를 주로 받았으니 그 안에서 행하되, 즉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행하라는 거예요. 행하단 말은 걸어가다 그런 말인데, 다른 번역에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지속적으로 사십시오 그런 말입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살아라, 즉 그리스도 바깥에서 살지 말아라 그런 말이죠. 그리스도 안에서 살라는 건 예수 믿는 자가 예수님과 늘 연합된 삶을 살아라 하는 말씀이죠. 예수님과의 친밀한 교통의 삶, 밀접한 삶, 이런 삶을 살도록, 그래야 이 넘치는 감사생활, 범사에 감사하고 매일매일 감사하고 평생 감사하는 삶을 사는, 아무튼 이 입술로도 이 감사란 말이 습관적으로라도 이렇게 나오면 참 좋을 것 같아요. 참 감사합니다. 미국 사람들 아예 뭐 인사가 감사해요. Thank you 하는 게 뭐 감사. 심지어는 어떤 제안에 대해서 거절할 때도 no thank you, 아니요 감사합니다, 이런 표현을 쓸 만큼 감사란 말이 아주 입에 붙어 있고요. 유태인들은 이 감사하다는 말을 아이가 배우기 전까지는 어떤 것도 가르쳐서는 안 된다 할 정도로 아무튼 감사를 강조합니다. 우리가 지난 한 해 참 어려운 환경 속에서 살면서 우리가 넘치는 감사를 과연 살 수 있었을까? 돌이켜보면 그렇지 못한 것 같아요. 그러나 우리는 예수님을, 골로새 교인들처럼 예수님을 이 주로 받은 자, 즉 예수님을 영접하고 구원받은 자로서 그 구원의 은혜에 감사하면서 날마다 주님 안에서 지속적으로 사는 삶을 삶으로 우리가 늘 감사하는 그런 저와 여러분이 되어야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 7절 상반절에는 그 안에 뿌리를 박으며 그 안에 이 뿌리를 박으며 세움을 받아 그랬습니다. 그 안에, 그건 곧 예수님 안에죠. 예수 그리스도 안에, 주님 안에 뿌리를 박으며 세움을 받으라는 거예요. 뿌리를 박는다는 건 나무 심는 걸 연상하고, 그 다음에 세움을 받는다는 것은 건물의 세워짐을 가리키는 것이니까, 아무튼 예수님 안에 뿌리를 깊이 내리고, 그래서 그 믿음이 건물이 올라가는 것처럼 점점점 세워져 나가기를 이렇게 기도해 준 것입니다. 뿌리 없는 나무, 그 바람에 넘어질 수밖에 없다는 말. 그러나 예수님 안에 뿌리를 깊이 내리는 나무는 마치 물가에 심긴 나무처럼 가뭄이 오든 더위가 오든 상관없이 언제나 청청하고 열매를 많이 맺을 수 있지 않겠습니까? 환경에 상관이 없어요. 정말 더위나 가뭄이라고 하는 것은 이 땅에서 우리 앞에 닥친 모든 환난과 역경, 질병과 고난, 시험 이런 것들을 가리키지 않겠습니까? 아무리 환경이 변하고 우리 앞에 예기치 못할 그런 사건이 온다 할지라도 우리가 주님 안에 뿌리를 깊이 내리고 있다면 주님이 공급해 주신 그 힘으로 넉넉하게 이겨나갈 수 있고, 또 그 믿음이 예수 그리스도에 이르기까지 그 장성한 분량에 이르기까지 건물이 세워진 것처럼 세워지는 것, 그때 우리가 늘 감사할 수 있습니다. 건물을 짓는 그 건설 현장에 흉악하게 뼈대만 남아있는 건물들을 종종 보는데요. 건물이 차곡차곡 1층, 2층 이렇게 올라가면서 완성된 그 아름다운 건물이 있는가 하면 중도에 짓다가 뭐 도산이 나가지고 지어지지 못한 그런 모습은 흉측하잖아요. 그러지 말고 세움을 받으라는. 에베소 4장 15절에는 오직 사랑 안에서 참된 것을 하여 범사에 그에게까지 전할지라. 그는 머리니 곧 그리스도라. 마치 이 벽돌 한 장 한 장 올라가면서 건물이 완성되는 것처럼 잘 세워지는. 그러려면 말하자면 주님 안에 뿌리를 박고 있는 사람만 가능하죠. 주님 안에서 뿌리를 박고 주님 안에서 세움을 받는 거예요. 기초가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가 기초가 되겠죠. 거기에 점점 이제 말씀과 성령으로 우리의 믿음이 견고해지게 될 것을 가리킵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 하나는 그 7절 하반절에 보시면 교훈을 받은 대로 믿음에 굳게 서서 감사함을 넘치게 하라. 공과책에 보니까 감사함을 넘치게 하는 거, 매일 추수감사절을 보내는 이 넘치는 감사의 비결은 범사의 감사란, 그리고 또 감사 연보를 드리라고 아이들에게 그렇게 가르치도록 교안에 써져 있는데, 아무튼 뭐 물질 문제이겠습니까? 우리 마음에서부터 이 넘치는 감사의 삶을 산다면 뭐 그보다 행복한 삶, 그보다 만족한 삶은 없을 것입니다. 감사하는 건 그야말로 최고의 삶 아닐까 싶어요. 최고 행복한 사람, 감사하며 사는 사람이죠. 범사에 감사하라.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를 향해서 요구하신 하나님의 뜻은 감사의 삶을 살라.
그리스도 바깥에서는 이것이 결코 불가능합니다. 아담 안에서 불가능한 일이에요. 즉 자연으로서는, 즉 중생하지 못한 자연인, 거듭나지 못한 육적인 사람으로는 결코 넘치는 감사할 수 없죠. 뭐 좋은 일이 생겼을 때는 감사하고, 자기에게 유익이 됐을 때는 감사하고, 좋은 환경이 닥쳤을 때는 감사하고, 성공했을 때는 감사하고, 건강할 때는 감사하지만, 그러나 몸이 아프고 힘들 때는 감사 못하고 원망불평하고, 성공하지 못하고 실패했을 때는 또 좌절하고 낙심하고, 좋지 못한 그런 환경이 닥쳤을 때 불평하는 건 그 육적인 사람들이에요. 즉 아담 안에 있는 사람들, 아직 거듭나지 못했고 하늘에 소망이 없는 그런 자연인, 그건 전천후 감사가 불가능해요. 전천후. 우리 전원직 장로님 둘째 아들 이름이 전천후예요. 전천후라는 건 뭐 비가 오든지 안 오든지 항상 농사해 먹을 수 있는 그런 상태. 저수지가 요새는 다 잘 마련되어 있기 때문에 우리나라는 거의 전천후 농사예요 지금. 옛날에는 비가 안 오면 농사를 못하고 비가 와야 농사를 해 먹는다고 산 밑에 논도. 근데 지금은 저수지가 뭐 전국 곳곳에 있어서 비가 오든지 안 오든지 항상 농사 잘 지을 수 있어요. 예수 믿는 사람, 우리의 감사는 전천후 감사다. 시작. 우리의 감사는 전천후 감사다. 뭐 비가 오든지 말든지 별로 상관없어. 코로나가 있든지 없든지. 오늘부터는 뭐 마스크, 11월 13일부터는 마스크를 철저히 써야 됩니다. 설교도 이제 오늘부터 지금 마스크 쓰라고 하는데 새벽이니까 안 쓰는데, 아무튼 참 마스크 쓰고 찬송하고 마스크 쓰고 설교하고 마스크 쓰고 앉아있는 건 불평할 만한 일이지만, 그래도 마스크라도 쓰고 예배할 수 있으니 그걸로 또 감사하라는 거예요. 아예 이제 확진자가 한 명이라도 생기면 아예 이제 현장 예배가 불가능하게 되기 때문에 아무튼 예배 드릴 수 있는 것만 해도 감사해야지. 뭐 원망하자면 끝없어요. 넘치는 감사는 바로 범사에 감사하는 것이고, 매일 감사하는 것이고, 평생 감사하는 거예요. 마음으로 감사하고, 또 우리의 이 몸으로도 감사하고, 그 다음에는 물질로도 감사하고, 특별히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 앞에 매일 감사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감사로 제사를 드리는 자가 나를 영화롭게 한다고 성경은 그렇게 말씀합니다. 형식적인 예배에 참여해서 원망불평하면 그게 무슨 제사가 되겠습니까?
옛날 그 안 믿는 사람들도 제사 드릴 때 온갖 정성을 다 드리는데 쓸데없는 소리면 복 달아난단 말하고, 안 믿는 사람도. 근데 아무래도 정성을 다해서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삶. 아무튼 저와 여러분의 평생에 이런 넘치는 감사를 통해서 매일 매일 추수감사와 같은 그런 축제의 삶을 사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시다. 살아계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께서 지난 한 주간 동안도 주님의 은혜 장중 아래 붙잡아 주시고 특별히 특별 새벽기도 특새를 통하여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준비하며 자신을 성찰하며 감사를 회복하고 추수의 의미를 깊이 묵상하며 거룩한 성찬 예식에 참여할 수 있도록 인도하심을 진심으로 감사옵고 감사를 드립니다. 바울은 기도할 때마다, 특별히 골로새 교인들 향해서 기도할 때마다 감사하는 마음이 들었다고 했습니다. 자신은 정말 믿음을 지키다가 옥중에 갇힌 비참한 신세이고 결코 감사할 수 없는 환경이지만 예수님 안에서 있기 때문에 감옥 안에서라도 참으로 좋은 소식을 듣고 하나님 앞에 만만 감사했다고 했사오니 우리도 기도 가운데 감사를 회복하게 도와주시고 특별히 평생 감사, 아니 넘치는 감사, 매일 추수감사절과 같은 그런 감사의 인생을 살기 위해서 우리가 지속적으로 주님 안에서 살고 주님 안에서 뿌리를 내리고 세움을 받는 자들이 다 되게 도와주시고 교훈을 받는 대로 합당하게 살아갈 수 있는 이 저희들이 다 되도록 하나님이 축복해 주시옵소서. 오늘 특별히 아버지 거룩한 주님의 몸과 살을 기념하는, 몸과 피를 기념하는 이 떡과 포도즙을 통해서 성찬의 식을 거행하고자 하오니 주님 형식적인 예전이 되지 않게 해주시고 정말 상한 심령으로, 애통하는 심령으로, 회개하는 심령으로, 감사하는 마음으로 참여할 수 있도록 우리 하나님께서 축복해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옵곤 합니다. 또 준비하고 수고한 모든 손길들에게도 은혜에 은혜를 더하여 주시고 또 집례하는 모든 성찬위원들에게도 이런 감사하는 마음으로 참여하도록 우리 하나님 은혜를 베풀어 주시길 원합니다. 또 오늘 세례받고 입교문답하는 우리 형제 자매들이 있사오니 저들을 우리가 기도로 응원하며 함께 한 지체로서 정말 예수 그리스도를 함께 알며 함께 상속된 자로서 아버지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는 거룩한 성일이 되도록 우리 하나님이 함께 주옵소서. 자비로우신 아버지, 환자들과 어려움 당한 성도들도 있습니다. 참석하고자 해도 참석할 수 없는 그런 환경에 있는 자들도 있사오니 하나님, 저들도 불쌍히 여겨주시고 영으로 마음으로 시간과 공간을 초월하여 함께 참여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성령께서 저들의 심령을 권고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간절히 바라옵고 원합니다. 자비로우신 아버지 하나님께서 오늘 모든 예전과 예배를 통하여 홀로 영광 받아주시기를 간절히 바라옵고 우리를 죄에서 구원해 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